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근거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야금야금 영어 독해 연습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원서에 사용된 간단한 문법과 독해 표현 방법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10개의 문장 준비했고요. 한 문장씩 읽고 해석해드리고 끝에 가서 추가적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This life is difficult and you will come to hate me. 이런 삶은 힘듭니다. 그리고 당신은 나를 싫어하게 될 겁니다. Number 2. It was fate that took Escamillo to the tavern. 에스카밀로를 술집으로 데려온 것은 운명이었습니다. Number 3. There is no way to describe her. 그녀를 묘사할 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Number 4. Each man flirted with her and tried to get her attention. 각각의 남자들이 그녀와 시덕거렸고 그녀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썼습니다. Number 5. I like a man who is hard to get. 나는 얻기 힘든 남자를 좋아해. Number 6. I do not want to kill you. I want you to love me. 나는 당신을 죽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합니다. Number 7. Her mind and heart were in another place. 그녀의 마음은 또 다른 장소에 가 있었습니다. Number 8. They believed that everything that happened was controlled by destiny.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운명에 의해 좌우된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Number 9. The prisoner saw how shocked I was. 그 죄수는 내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보았습니다. Number 10. He couldn't take his eyes off her. 그는 그의 두 눈을 그녀에게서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내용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1번부터 살펴보면 1번의 포인트는 come to입니다. Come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뭐하게 되다는 뜻입니다. Come to hate me, 나를 싫어하게 되다. 그리고 2번은 강조용법의 틀입니다. 맨 앞에 it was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that이 보이죠? 강조용법 틀이고 그 사이에 강조하는 낱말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해석은 that를 이하라는 거 운명이었다. 그리고 뒷부분도 보겠습니다. took는 take 과거형이고요. take 다음에 대부분 to가 나오면 이때 take는 데려가다는 뜻입니다. 에스카밀로를 술집으로 데려간 것은 운명이었다. 그리고 3번은 to부정사인데요. To부정사 앞에 방법을 뜻한 명사 way가 나오면 대부분은 way를 꾸며줍니다. 묘사하는 방법.
그리고 4번은 자, 관용적인 표현이죠. Try to 뭐뭐하게 노력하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만 바꿔 활용하시면 됩니다. Try to get attention, 관심을 얻으려고 노력하다. 그리고 5번은 두 개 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관계대명사 who입니다. 앞에 사람이 보이죠? 그리고 뒤에 to부정사 앞에 쉬운이나 어려운 형용사 나올 때 to부정사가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얻기 힘든 남자. 그리고 6번은 자, 똑같은 형태의 want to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앞에 나온 want는 목적어로 그냥 to부정사를 취하고, 자, 뒤에 있는 want는 5형식에 쓰인 want입니다. you가 목적어, to부정사가 목적보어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한다. 자, want는 제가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7번은 표현이 좋아서 제가 써놨습니다. 마음이 콩밭에 가 있다. 그리고 8번 마찬가지 형태가 똑같은 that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기능이 다릅니다. 앞에 나온 that은 that 앞에 동사, 이땐 접속사입니다. Believed that, that절 이하라고 믿다고요. 뒤에 나온 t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앞에 everything이 보이죠? 일어난 모든 것들. 자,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9번은 자, 의문사가 이끄는 문장이 앞에 타동사 so의 목적어입니다. 간접 의문문입니다. 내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알았다, 보았다. 그리고 10번은 자, 동사 take가 들어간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Take off. 자, 그녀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자, 몇 가지 간단한 문법 표현들 알아봤습니다. 영어 간단한 표현들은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면 좋고요. 독해하는 간단한 방법을 배워서 자, 어려운 어려운 독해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